야, 나만 아직 파란 화면이야?
나 계속 그냥 로딩 화면이야 이거.
바람만.
그치? 아이씨.
오.
들어간다.
<laughs>
리재명 있다 적팀에.
뭐라고?
<laughs> 아니 진짜 있잖아.
<laughs> 그러네.
나 이러면 어떻게 나가? 하하하 뜨거!
<laughs> 야, 뜨거우면 방패 젖히냐?
그러니까 왜 방금 저치냐 이거?
네, 아 뜨거워하면서 방패 던지는 거 존나 웃기네.
<laughs> 그치.
그래, 뜨거운데 어떻게 방패 짚고 있겠냐? 어?
야.
방패 진짜 현실 버프 됐네 이거.
<laughs>
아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맣게 들고 댕겨? 좀 크게 들고 댕겨. 아까도 씨 어깨인지 다리인지 맞았잖아.
억울해?
존나 억울해. 정면 보고 있는데 씨발 맞는다는 게 말이 돼?
억울하면 그 캐릭 하지 마.
억울하면 나는 저런 말을 하는 건
<laughs>
너 억울하게 뒤졌을 때 보자. 왜 진짜 나네.
이건
아, 언제 시작이야 진짜.
아 한숨 자야겠다 씨발. 에휴.
아, 나도 의자 눕는다.
야, 이거 그냥 내가 보기엔 족보 걸려서 구라가냐 시작 안 할 것 같은데.
어?
시작했다.
저 새끼가 범인이었어!
야, 근데 방금 구라니 한 5분? 아니 그러니까 3분?
3분.
3분은 기다린 것 같다 진짜.
씨발 스폰키 하는 거 아니야?
야, 근데 사이트에 한 번도 없다.
아, 3분 기다려가지고 스폰키라고 해서 죽는 게 말이 되냐 이거.
억울해?
와, 진짜 그래. 지금 나 그러면 몇 분 동안 게임 못, 나 5분 50초 동안 게임 못한 거야?
이번 라운드에도 시작하자마자 죽으면 존나 재밌겠다.
아 이거 마.
나 저격총 할래.
이거 한 방에 안 죽더라 그거.
너가 못 쏴서 그래 그거.
너 쏴봐라 이년아. 싸가지 없는 새끼.
<laughs>
<laughs> 나 너무 재밌어.
얼마나 잘 쏘는지 몰라? 얼마나 잘 맡겨 쌍놈의 새끼.
<laughs> 김규민 너가 짱 해라.
화장실, 화장실. 뭐야, 마지막 화장실이잖아. 돌격해, 돌격해.
아니 씨발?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뭐 나이스야.
<laughs>
왜?
아니 거울을 왜 이렇게 깔았어?
그럼 어떻게 깔어?
<laughs>
이게 정석인데 이게 뭐 어떻게 깔어? <laughs>
저게 정석이라고? 저 반대하냐?
응 맞아.
얘네들 다 바깥에 있다.
엘락그래 엘락그래.
아, 그런가? 이거에 반대인가?
어 그거 반대야.
그거 반대야? 우리 집에 벌레 들어왔다.
우리 집에 벌레.
넌 뒤졌다. 넌 내 눈에 찍힌 거부터 잘못했어. 싸가지 없는.
현실이에요? 존나 웃겨.
일로 와, 이 새끼야.
벌레.
뒤져.
미친놈 저거.
넌 바로 그냥 쓰레기통.
이중현이라는. 야, 15초만 뻐기면 되잖아. 15초 뻐겨.
어?
어? 조졌.
아니 왜 뒤로 안 가죠? 씨발 문 어디야? 문 어디야?
야, 리재명 컷.
<laughs>
내가 잡았어. 데이모스.
정신 컷! 아 쌍!
데이모스는 잡았는데 넌 이상한 애한테.
자기야?
<laughs> 실패.
<laughs>
오.
<laughs> 일단은 이 게임을 지고 있는 이유는 우리 팀 꼴등 때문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. <laughs>
처참하네요.
아니 영 아니 아니 김수혁 너 왜 이렇게 죽었냐 진짜 실력이.
얘들아.
아니 김수혁이 뭘 못한 건 알았는데 씨발 0킬인 거 보니까
<laughs>
아니 아니 <laughs> 아니 자, 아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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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짠하네 씨발. 아니 김수혁이 저러니까 존나 짠하네 저거.
김수혁 이렇게 또 짜치는 거는 <laughs> <laughs> 김수혁이 못하면 그냥 존나 웃김 그냥. 그냥 웃김 그냥.
아, <laughs> 아니.
딴 애가 못하면 그냥 그렇구나 싶은데 김수혁이 아래 있으면 그냥 웃음이 나옴 씨발.
아 이 새끼 운 다 했네.
<laughs>
아니 근데 나 이번에 진짜 억울한 거 많았잖아 나 진짜로.
아 1킬 했는데 0킬 했는데 나 몰라가지고 존나 어이없네.
어? <laughs> 나도 방금 알고 조용히 있었는데 마이가 그걸 딱 캐치를 했어.
나도 방금 알았다 야.
<laughs> 야, 나 1kill 하려고 캅칸 들었다. <laughs>
어. <laughs>
오.
알겠어.
여기서 들어와가지고 딱 부시고, 아 이제 여기에는 캅칸 없겠지? 캅칸 왜 이렇게 설치했냐 키키 하면서 죽이게 하는 그런 방법.
어쨌든 뭐야 팀 킬했더니.
Op 4 is defusing a bomb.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. Locate it and destroy it. Op 4, last stop standing.
오 아우. 나이스.
아!
그래 김수혁이 또 한 건 하네 이럴 때.
Disabled the bomb defuser.
그래 그래.
Good work.
<laughs> 지금 바로 따잇 당했는데.
<laughs>
네 버기 씨발 버티컬 한다.
잠깐만, 버기 vertical 한다고? Vertical 내 여기서 하네. 버컷! 갑자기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.
이게 뭐지? 아니 이런 씨발놈이 이게 뭔가 했네.
너 어디 있어?
야, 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사이트 들어왔어.
계단 쪽에 있다고?
라스트 김규민 앞에.
어 나랑 놀 거야? 나랑 놀 거야?
<laughs> 어?
아 씨발 오지마녀.
<laughs>
<laughs> 그렇지. 이겼다.
야.
난 졌어 씨발.
<laughs>
힘겹게 쟁취한 승리.
아싸.
그래도 결국 이기네.
꼴등 안 했다.
이거는.
<laughs>
<laughs>